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후기랑 뭐 그런 거 예스서적을 갖다 왔는데요. 저는 그냥 다이소에서 산 게 많기 때문에 다이소 후기라고 했습니다. 네, 일단 시작해볼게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고요. 플라스틱 커터칼인데 제가요 자주 쓰는 게 요런 거거든요. 아니, 요런 거. 그런데 여기가 막 더럽혀져가지고 이렇게 다쳤거든요. 그래서 새 거를 샀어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뜯어볼게요. 이것도 1,000원이고요. 제가 방금 갔다 와가지고 지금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제가 어느 정도 눈이 나왔기 때문에 갖다 놓은 거고요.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이건 초록색, 노란색, 저 이거 노란색은 있어요. 근데 더러워요. 이거 분홍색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반투명 테이프를 샀는데요. 이거 책상에도 붙일 수 있고 바닥에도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이게 반투명 테이프인데 제가 오면서 뜯었거든요. 반투명 테이프 1,000원, 깜찍한 사이즈래요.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이렇게 뜯는 것도 있고 진짜 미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천사점토 큰 게 제가 큰 거를 사려고 갔는데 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천사점토 작은 거를 2개 샀어요. 이렇게 천사점토 샀고요. 그리고 일본 음식을 샀는데 이게 이름이 아무어? 아, 몰라요. 일단은 교환하는 분한테 이거를 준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샀는데요. 제가 2개를 샀어요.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요. 이거는 콘포타지 맛이고요. 옥수수가 있는데 콘포타지 맛이에요. 1,500원이고요.
원산지 일본. 콘포타지 맛. 요거는 멘타이 맛. 요거는 멘타이 맛이에요. 멘타이 맛도 저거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는 멘타이 맛이고 요런 거는 치즈 맛이고 요런 거는 콘포타지 맛이었는데 치즈 맛은 아직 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멘타이 맛이랑 콘포타지 맛을 샀습니다. 이게 되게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포핑쿠킨이랑 뭐 이거랑 교환하기로 했어요. 막 미니어처에 관한 거. 그분은 미니어처 대량 박스를 준다고 했고요. 저는 포핑쿠킨 2개랑 요거 10개를, 10개라고 한 적은 없는데 제가 10개를 다 줄 거예요. 제가 이런 건 안 먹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 샀고요. 아, 잠깐만. 네, 이게 끝이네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나? 아, 이게 우마이봉이에요. 우마이봉. 여기 적혀있어요. 우마이봉. 1,000원, 1,000원, 1,500원, 1,500원, 1,100원. 아, 요거는 뭐냐면요. 음료수예요. 그래서 6,500원 같고요. 네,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